야곱은 노년에 얻은 아들 요셉을 누구보다 사랑했습니다. 그에게만 채색 옷을 입혀주었고 요셉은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내 단을 둘러 절하였고 해와 달과 별들이 내게 절하더이다. 형들은 그를 더욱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들판에서 요셉이 오자 그들은 그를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르우벤이 말려 구덩이에 던졌고 결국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은 이십에 팔아넘겼습니다. 요셉의 채색 옷은 피로 더럽혀져 아버지 야곱에게 돌아갔습니다. 야곱은 슬픔에 옷을 찢고 말했습니다. 내 아들을 잃었도다. 하지만 요셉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이집트의 보디발의 집에 팔려종으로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에 그가 손대는 모든 일이 형통했습니다. 그러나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말로 인해 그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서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 간수장은 그를 신뢰했습니다. 어느 날 바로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꿈을 꾸었고 요셉은 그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 바로가 이상한 꿈을 꾸자 술 맡은 자가 요셉을 기억했습니다. 요셉은 바로 앞에서 일곱 풍년과 일곱 흉년의 꿈을 해석했고 바로는 그를 총리로 세웠습니다. 감옥의 어둠 속에 있던 요셉은 하나님의 때에 이집트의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습니다.